4989TV. 네, 안녕하세요. 4989입니다. 2020년 12월 10일 장이 모두 마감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아마 직장인 분들이라면은 월급을 타셨을 것 같은데 저는 월급도 없고 오늘 손실만 봤습니다. 아주 생쇼를 또 했어요. 잘 하고 있다가 또 생쇼를 하는 날이었는데 38만원 마이너스로 마무리되었고, 아침에 잘못 들어간 카카오 게임즈를 복구를 다 하고 시작된 뇌동매매가 또 저의 하루를 망치게 만들었네요. 오늘 옵션 만기 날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장이 그렇게 크게 빠지지도 않고 오히려 코스닥은 오르는 상승세를 보였고, 막판에 동시호가의 기관이 4,400억의 거래소 코스피에 입성하는 그런 하루를 보여주었습니다. 금일 특징으로는 아무래도 SCM이 있는데 SCM 생명과학이 오늘 백혈병 치료제 때문에 상한가를 가고, 그에 따라서 제넥신도 조금 움직여지는 그런 하루를 보냈고요. 지금 또 대웅제약과 대웅이 크게 오르면서 오늘 또 증시를 또 방어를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셀트리온도 오늘 좀 상승을 해주면서 셀트리온 제약이 좀 오르는 그런 하루를 보여주었습니다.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정말 알 수가 없죠. 지지선이 20만 4천원 정도쯤으로 되어 보이는데, 지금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크게 그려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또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목표가가 더 높게 아마 올라가지 않을까. 매동을 체크를 하시면 제가 며칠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매동으로 봤을 때도 외국인들이 지금 계속 매입을 하고 있어요. JP모간에서 의도적으로 좀 하락을 시키고 공매도의 손실을 줄이려고 그런 거지 않나라는 머리 속셈이 보이는 그런 흐름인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리고 저는 지금 한 종목에 지금 크게 들어가 있어서 그 종목이 내일 오르지 않으면 또 어떤 멘붕을 보여줄지 또 기대가 되고 있는 하루인데, 제발 올랐으면 좋겠고, <laughs> 지금 또 코스피를 보시면은 아주 흐름은 나쁘지 않아요. 지금 차트로 알 수 있는 사항은 크게 없습니다. 크게 없고, 오히려 지금 중소형주가 대형주의 하락으로 인해서 조금 더 날뛰는 그런 하루를 보여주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코스닥 흐름도 매우 좋게 흘러가고 있어서 계속 뭐 지금 너무 고점이라서 뭐 스윙으로 딱히 뭐 들어가고 싶다 그런 것보다는 오늘 좀 건설주의 그런 순환이 오면서 계속적으로 순환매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어요. 대우건설 같은 경우에도 오늘 장중에 15% 정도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서 아마도 내일은 수소 테마가 좀 오르지 않을까 싶은데요. 우수AMS도 오늘 장중에 거의 상한가 갔다가 27%까지 올랐다가 좀 떨어졌는데 정대선 뭐 동사 인수설 때문에 올랐다고 하는 것도 있고, 제 생각에는 아마 수소차주들이 내일 조금 순환이 돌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또 라이브 방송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